연봉이 일억이면 실수령액으로 한 육백사십, 육백오십, 한 육백육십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정도의 돈을 받아도 아주 풍족하고 아주 여유로우냐? 딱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억대 연봉 이러면 상징적인 의미로 우와 대단하다, 성공했네, 야 누구누구, 야 임원 됐다고, 야 이제 성공했네, 더 이상 이제 직장인으로서의 별을 달았으니까 이제 소원이 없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막상 현실 세계에서 그렇게 억대 연봉인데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조금 이제 온도차가 느껴지는 거죠. 실제로 남들이 그렇게 축하해주고 대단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비해서는 좀 뭔가 뭐지? 그냥 생각보다 적네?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육백오십, 육백육십 이 금액이 아주 보잘것없는 금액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실제로 억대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많지 않구나라고 느낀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금액을 이제 받으면 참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죠. 야, 나도 드디어 억을 찍었구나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로 이제 뿌듯함, 뭐 훈장 같은 그런 느낌이 첫 번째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앞으로 나에게 수명이 얼마나 남았을까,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또 하나는 이제 아, 더 이상 나에게 이제 개인적인 시간은 없구나, 나는 오로지 회사에 이제 메인 몸이구나, 나하고 회사하고는 이제 동일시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예, 무수히 많은 스트레스와 압박과 고민과 예, 걱정과 이런 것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회사라고 하는 곳에서 적당히 돈 주고 적당히 일 시키는 곳이 아니라 이 억대 연봉을 주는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많은 요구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기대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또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 거고, 여차하면 이제 튕겨나가는 거죠. 억대 연봉자들 중에서도 뭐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임원이 아닌 사람들, 뭐 고참 부장급도 있겠지만, 이제 중견회사 이상부터는 억대 연봉 받으면 뭡니까? 다 임원이죠. 임원이 뭡니까? 계약직입니다. 언제든 밀려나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신분이다라는 거죠. 매일같이 평가를 받고 매일같이 살얼음을, 살얼음 위를 걷는 사람과 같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게 빡빡하고 되게 힘겹고 되게 고민스러운 날들을 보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것들을 견디고 그러한 것들을 감당하고 감수하고 산다라고 하면 또 그래도 살아지는 건데 참으로 쉽진 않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이제 그 개인 억대 연봉 받는 이제 직장인의 상황 말고 그 돈으로 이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면, 사 인 가족 기준이다 라고 하면 애 둘을 키우고 산다라고 하면 외벌이 가정이면 되게 빡빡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애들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두고 있으면 요즘 같은 때는 학원비로 내야 될 돈 따져보고 이러면 그냥 결코 만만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 고려하다 보면, 살펴보다 보면 어떻게 사는 게 좀 더 의미가 있는 걸까? 이게 정말 제대로 사는 걸까? 잘 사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고요. 결국 우리는 잘 산다라는 게 가족들이 좀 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예, 상급학교로 좀 더 나은 대학을 가고 좀 더 괜찮은 일자리를 갖고 어, 결혼시키고 또 사회 구성원의 한 명으로 잘 이렇게 자리매김할 수 있게끔 지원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인데 그게 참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경우도 많더라는 거죠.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살펴보고 또 두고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을까? 어떻게 살아가는 게 필요한 걸까? 라고 이제 종종 묻죠. 근데 이제 그렇더라는 거죠. 억대 연봉이라고 해서 아주 대단하고 아주 더할 나위 없고 세상에 부러울 것도 없고 이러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받을 뿐인 건데 그냥 그걸 너무 아주 대단한 것처럼 평생 동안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대하는 건 되게 무리더라는 겁니다. 어리석은 생각들이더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는 게 필요할지, 어떻게 지내야 될지에 대해서 잘 좀 고민하며 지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살아가는 게 이게 다 어, 왜 이렇게 안 쉽지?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들 각자의 처지에서 각자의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인데 두고 봐야죠. 지켜봐야 되는 거고, 언제든 어느 때든 대체할 수 있는 대체 이제 대안들을 마련해 놓는 것도 필요하고요. 살펴봐야겠죠. 따져봐야겠죠. 결국 누가 뭐라 해도 마음 단단히 먹고 지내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흐름 속에서 어디에 내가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좀 집중하면 게 좋을지 그런 것들을 좀 헤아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결국은 앞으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이 시대가 현실들이 좀 많이 난감하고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걸 인정하고 지내야 되는 거죠. 억대 연봉을 받는다. 실수령액이 육백오십이다, 칠백이다, 팔백이다, 구백이다 이러면 그에 걸맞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또 행동을 해야 되는 거고, 아마 혼자서 나홀로 일하면서 그렇게 돈을 받지는 않을 것이고요. 분명히 그 조직 안에서 아래에 이제 거느리고 있는 부하 직원들도 있을 거고 중간 관리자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잘 좀 헤아리고 잘 챙기면서 살아가야겠죠. 움직여야 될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좀 우직하게 살아갈 그런 궁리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살펴보자고요. 누가 뭐라 해도 지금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게 좀 더 현명한 모습일지에 대해서 잘 궁리하면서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제 계속 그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살아가는 게 내 생각, 내 바람, 내 뜻대로 안 흘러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그래서 좀 더 궁리하고 좀 더 움직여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마음을 좀 더 굳게 먹자, 좀 더 단단해지자 라고도 이야기하고 싶은 거고요. 살아간다라는 게 다 내 뜻대로 내 바람대로 안 흘러가니까 현실이라는 게 어렵고 힘겨운 거다라고 봅니다. 우직하게 지내야죠. 좀 더 각오를 키우고요. 좀 더 단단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느 것이든 어느 것이든 무엇이든 간에 좀 더 각오하고 좀 더 마음 굳게 먹고 좀 더 애쓰며 살아가야겠다라고 보는 겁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우직하게 살아가야겠죠. 좀 더 단단하게 말입니다. 그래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에, 지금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좀 더 강해질 각오를, 다짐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연봉 일억, 실수령액 육백오십, 육백육십, 되게 고맙고 감사한 금액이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억대 연봉을 받는다라고 하면, 아, 내가 앞으로 단일 직장인의 수명이 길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더 나중을 대비하는 모습도 같이 고려하며 지내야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